23페이지 필수예제 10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과 같이 A의 값이 존재할 때 다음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A를 갖다 대입을 해야 되는데 이 상태로 여기다 이렇게 대입하면 약간 난장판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차근차근 한번 진행을 해보자 라는 거죠. 그래서 복잡한 부분인 A 세제곱 먼저 처리를 하고자 하는 거죠. 그러면 A 세제곱 먼저 들어가 주시면 2의 3분의 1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요. 우리 세제곱 공식 알고 계시죠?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플러스 3AB제곱 플러스 B 세제곱으로 진행이 되고요. A 마이너스 B 세제곱 같은 경우는 A 세제곱에 B가 홀수개 있는 부분만 뭐가 들어가요? 마이너스로 부호가 바뀌죠. 마이너스 B니까 B가 홀수인 부분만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자, 그러면 적용을 해주시면 A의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플러스 아니고 안 끝났어요. B 안 썼습니다. 자, 다시 A 세제곱 플러스 3 A제곱 B 플러스 3A B 제곱 마지막 플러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근데 요것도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시면 바로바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 세제곱 약분돼서 2 더하기 3a제곱인데 제곱을 하면은 곱하기잖아요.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2의 3분의 2제곱 뒤에는 그대로 쓸게요. 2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에 더하기 3 역시 그 다음은 그대로 쓰고요. B의 제곱 요거 곱하기로 계산돼서 오시는 거죠. 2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 그리고 뒤에는 플러스 2의 약분해서 오시면 되죠. 마이너스 1제곱. 그때 여러분들은 눈치챘겠죠? 여기 밑이 같은 아이들끼리의 곱셈은 지수끼리 덧셈으로 계산을 하죠. 그러면 2 더하기 3 곱하기 2, 2의 3분의 1제곱 더하기 3 곱하기 지수끼리 덧셈 진행해 주시면 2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1제곱.
자, 그러면 이때 우리 3이라는 공통인수로 묶어줍니다. 가운데 있는 부분만. 그랬더니 엄청난 일이 벌어졌죠? 어느 부분이요? 여기 있는 어떤 부분? 공통인수로 요 묶은 부분이 누구랑 똑같아요? A랑 똑같으니 식을 다시 한번 써주시면 2 더하기 3a 마이너스 아니고 플러스 2의 마이너스 1제곱 요렇게 정리 가능하네요. 자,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한번 식으로 쓰자면 a 세제곱이 누구랑 똑같다고요? 2 플러스 3a 플러스 2의 마이너스 1제곱인데 엄연히 이것도 숫자고 이것도 숫자인데 가만히 놔두긴 좀 그래요. 2 더하기 3a 역수 취하는 거죠. 플러스 2분의 1로서 계산해 주시면 2분의 5 더하기 3a로 정리할 수 있으니 a의 세제곱이 얼마다? 2분의 5 더하기 3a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세제곱 분배해서 지수끼리 덧셈 그리고 공통인수를 묶기까지 진행을 하시면요. 요렇게 간단하게 정리가 될 예정이란 얘기죠. 그래서 가져와서 봤더니요. 엄청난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a 세제곱은 2분의 5 플러스 3a니까 그걸 갖다가 집어 넣어보자는 얘기죠. 그러면 2 a 세제곱 대신에 들어갈 예정이요. 2분의 5 플러스 3a가 그럼 분배 법칙을 진행을 했더니 5 더하기 6a 마이너스 6a 플러스 5로서 답이 10이 되겠습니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세제곱 전개 부분만 조심을 하고 연습을 해주신다면 나머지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